토끼 잡았다. 우주가 토끼 잡았다. 놔줘야 돌아가지. 놔주세요. 토끼 놔주세요. 여우 온다. 여우. 여우 왔다. 여우 왔다. 여우 왔다. 토끼 또 왔다. 토끼. 토끼 토끼 토끼. 토끼 귀를 꽉 잡았어. 여우 온다. 여우 꼬리 잡았다. 여우 잡아라. 어이구? <laughs> 이거 치워줄까? 어이구? 뒤집기를 쇼했어? 아이고 좋아? 어구 잘한다. 우주 이제 잘한다. 우주 친구들 보고 와서 우주 어이 충격받았어? 다들 나보다 잘하네 했어? <laughs> 입을 왜 벌려?
우주 넣으려고.
힘들 때는 이렇게 발로 차고 <clears throat> 손을 옆으로 빼고 옆으로 빼고 <laughs> 이렇게 빼고 이렇게 누우면 돼.
쪽쪽이. <laughs> 아. <laughs> 아. <laughs> 짠. <laughs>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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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다. 다 했다. 와. <laughs> 뇸뇸뇸뇸뇸. 냠냠냠냠냠. 손 말고, 손 말고. 이것도 아니야. 우와, 우주가 할 수 있잖아. 왜 안 하고 짜증내. 옳지, 옳지. 아이고, 안 돼. 다시, 우주, 자, 자, 자. 해, 해봐, 해봐. 됐다. 됐다. 이제 맘에 들어? 이제 맘에 들어. 어. 어. 아이고, 우주 일어났어? 언제 일어났어? 울지도 않고 엄마 기다리고 있었어? 아구. <laughs> 잘 잤어? 잘 자서 기분이 좋아? 어, 그 좋아. 까꿍. 우리 애기 잘 잤어?
더 안 자도 돼? 일어날 거야? 일어나서 엄마랑 놀까? 응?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슉, 앞다리가 슉, 응? 발딱발딱 개구리 됐네. 꼬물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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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챙이가 뒷다리가 슉, 앞다리가 슉, 발딱발딱 개구리 됐네. 아기 좋아. 오른발 쪽, 왼발 쪽, 쪽쪽쪽쪽쪽, 쪽쪽쪽쪽쪽쪽쪽. 쭉. 응? 응? 아꼭! 아꼭! 어? 아꼭! 아구 시원해. 아구 좋아. 아구 좋아. 밖에 나왔다. 우주 공원에 왔어요. 응? 응? 응, 그 좋아.
하는 거야. 그거 맨날 없애버려야 되는데 야
우주 어디 왔어요? 아구 신나라.
시끄러워. 너 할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제 설거지를 어느 분위기에서 해야 되는데 그 쓰레기통 이렇게 채워놓으면 우리 아저씨가 속이 매시고
밖에만 나오면 좋아? 밖에만 나와도 좋아? 신난다 김우주.
나는 멸치 국에다 먹으면 멸치 다시다. 멸치 국물 육수에다.
멸치 육수 쪄서 먹으면 맛있어. 그냥 말도 돼.
이게 뭐야?
아니 지가 뭐 맛있는 거 사다 먹으면 내가 맛있는 거 사다 먹으면
꽃냄새야?
그거 얼마나 생각하고 그러는데 지랄이 뭐야.
꽃냄새 나요?
아니 밥을 먹을 때도 그 꽃게를 찌잖아 이렇게. 그럼 나는 그 꽃게 파먹는 자체가 싫으니까 손을 안 대버려. 그러면 그거를 그래서 갖다 놓고 다 알맹이를 파가지고는 나한테 갖다 주고 먹으래.
꽃냄새 나요? 여름 냄새 나요?
나 비위가 팍 상해. 그 비린내 나잖아.
어? 깡깡 깡깡 아그 아그 깡깡.
일단 보이는 건가? 흔들려서?
어? 표정 듣는데?
좋아하는 거 같지?
어. 응? 까강깡 했어. 까강깡. 응? 어이구. 음악을 듣는 김우주. <laughs> 아, 나중에 클럽 좀 다니시겠어요? 응? 혼자 오셨어요? <laughs> 김우주 씨 혼자 오셨어요? <laughs> 한 집에 있어 아빠고 엄마고 애기고. 응? 응? 응. 응. 가자. <laughs> 거울 속에 김우주가 잘생겼어.
진짜 신기하다.
<laughs> 어떡해. 거울 속에 우주가 너무 잘생겼어. 아, 씁쓸하. <laughs> 침쭉. <laughs> 큰일이야, 우주. 왕자병이 있나봐요. <laughs> 사회적 웃음을 자기 얼굴에 해주는 건가?
그런가?
아기 좋아. 아기 좋아요. 우주 안녕. 우리 안녕. 어, 우주가 만질 거야. 우리 친구들이랑 목욕하네, 우주. 동동동동동동동. 우리 이상한 소리 낸다. 동동동동동. 우주 여기다 침 하도 묻혀가지고 여기 까실까실해졌다. 이거 봐, 이거. 우주가 우리 안아줬다. 애비, 애비. 어, 먹는 거 아니야. 짠.